통화량이나 물가나 뭐 사람들의 소득 대비한 이런 고평가 인덱스들을 보게 되어도 아무래도 이제 집값이 좀 더 이제 정상화 되려면 지금보다는 가격이 좀 더 내려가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대표님이 예전에 나오셔서 2027년이나 28년 그쯤 때까지 계속 떨어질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만일에 떨어지는 속도가 저렇게 가파라진다면 그 시기도 조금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전망을 조금 바꾸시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전망을 제가 몇 개월 전부터 바꿨습니다.
어떠십니까? 아, 그러시군요.
네네.
예.
왜냐하면 이제 데이터를 보니까 너무 이제 급락형 지금 패턴이 나타나고 있어서 그렇다면 당연히 반등도 좀 더 저는 빨리 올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데이터로 보았을 때는 수도권이랑 광역시보다는 이제 지방 쪽이 좀 더 저는 반등이 좀 빨리 나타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지방 같은 경우는 빠르면 내년 말이나 24년 정도서부터는 아마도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이 좀 보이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고, 수도권 같은 경우는 이제 물론 바뀌는 데이터를 좀 보긴 해야 되겠지만 24년 한 중순에서부터 한 25년 어느 정도 즈음에는 좀 바닥 최소한 뭐 한 무릎 정도의 가격이 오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이제 혹시 내 집 마련 못하신 이 무주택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열심히 이렇게 좀 돈을 좀 모으셔서 24년 중순 이후나 한 25년 어느 즈음에 좀 좋은 기회를 잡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판단하시는 그 여러 가지 뭐 기준들이 있으실 텐데 그런 것들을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아, 네.
네.
지금 이제 아마도 이제 지금 뭐 많은 전문가들이 이제 조심스럽게 예견을 하고 있지만 아마도 이제 금리 인상은 내년 지금 말까지 어느 정도 계속 진행이 좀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
뭐 좀 빨리 이제 중단을 한다 하더라도 내년 중순 정도까지. 그렇다면 부동산 시장의 최악은 아마도 이제 내년 중순에는 거의 뭐 아마도 좀 패닉 비슷한 이런 사태까지도 저는 발생을 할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하지만 이제 관건은 또 뭐냐면 이 아파트를 짓는 원재료비. 그러니까 지금은 물가 상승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를 짓는 원재료비와 인건비가 과거 대비해서 40에서 20%까지 인상이 됐어요. 그래서 저도 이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제가 모 건설사 관계자분한테 제가 좀 여쭤봤습니다. 제가 이거는 제가 전문 분야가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아파트 한 채를 짓는 원가가 어느 정도 되냐라고 제가 좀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이게 지방하고 수도권이 좀 다릅니다. 네, 그래서 지방 같은 경우가 한 450에서 50만 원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수도권이 한 700에서 800만 원 정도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근데 지금 이제 지방 같은 경우는 일부 지역들을 보게 되면 벌써 한 600에서 550까지 지금 떨어졌거든요. 그렇다면 여기서 조금 더 떨어지면 거의 이제 아파트 한 채를 짓는 원가랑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근데 이제 지금 부동산 관련한 기업들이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아파트를 공급을 많이 아마 못하게 될 겁니다.
못할 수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를 짓는 원재료 가격은 있고 앞으로 새로 이제 공급된 아파트는 갈수록 이제 작아질 수밖에 없고요. 그렇다면 언젠가는 이게 내려오는 이 가격과 이 이런 본질적인 가치가 부딪히게 되겠죠. 네. 그리고 이런 시점들이 저는 제가 작년 연말에 예상했던 27년, 28년이 아니라 24년에서 25년 어느 즈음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10년에 한번 올까 말까 한 기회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슬쩍 하셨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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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 이게 내 집 마련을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그런 표현을 쓰셨던 것 같은데 그게 어떤 의미인지가 좀 궁금해서 좀 자세히 설명해 주셨으면 하는.
네, 네. 네. 그게 이제 어떠한 의미냐면요. 사실 주식은 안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내 집 마련에 대한 의사결정을 안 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잖아요.
그렇죠.
대한민국 모든 사람한테 다 해당되는 아주 중요한 이슈예요. 그리고 내 인생에서 가장 비싼 구매 의사결정이잖아요. 내 집보다 더 비싼 구매 의사결정을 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잖아요.
네.
그래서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의사결정인데 이거를 무릎 밑에서 할 건지 어깨 위에서 하는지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불과 한 1년 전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때만 해도 부동산 계속 올라간다. 이런 전망들도 굉장히 많았고 그래서 저금리에 역사적인 저금리에 영끌까지 해서 지금 샀다가 예, 내 돈 5억에 대출 5억까지 해서 샀는데 10억짜리 아파트가 지금 7억이 된 거예요. 그럼 이런 상황이 되면은 지금 진짜 뭐 이건 내가 10년을 일을 해도 이거는 메꾸기 정말 힘든 너무나도 경제적인 큰 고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결정은 몰라도 내 집 마련에 대한 의사결정만큼은 정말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절호의 기회에 하시는 게 저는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그게
이번이 될 거라는.
2024, 2025년 정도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그렇죠. 그게 먼저 이제 서울을 좀 말씀을 드리면 서울이 지금 이제 매매가가 지금 평당 거의 한 5천만 원, 한 4,500 이상까지 갔다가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아마도 한 2천만 원 정도까지 떨어지게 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네. 네.
괜찮아요.
근데 이제 아직은 좀 더 좀 떨어질 이런 버퍼가 좀 남아 있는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게 2천만 원 정도까지 떨어지면 몇 년도 가격인가요?
이 정도까지 떨어지면은 한 2017, 18, 19년 정도의 가격입니다.
네.
예, 2018, 19년 정도 가격이요.
아, 그러니까 17, 18, 19년 가격으로 돌아가려고 해도 아직 앞으로 한참 더 내려가는 거군요.
네. 한참 더 다 남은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수도권이랑 광역시랑 지방이 좀 다른데요. 예를 들면 이제 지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제 전북 같은 경우를 보면 여기는 이제 13, 14, 15, 16, 17, 뭐 한 평당 500에서 움직였어요. 뭐 크게 안 움직이고. 그리고 이제 한 650 근처까지 갔다가 지금 좀 떨어졌죠. 그러니까 얘가 그러면 평당 450은 500까지 떨어지면 그럼 뭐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원자재 그 정도까지도 되고 2012년, 12년, 13년 가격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그쵸. 손해보는 수준까지 되고.
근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지금 덩달아서 같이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같이 떨어지니까 여기서 조금만 더 떨어지면 네, 거기까지 될 수 있는 거고요.
그러네요. 네. 네.
그다음에 뭐 경남, 충남 같은 경우도 보시면 충남도 어떻죠? 예, 평당 한 550 정도의 가격이 한 13, 14, 15, 16, 17, 18 몇 년 동안 이렇게 움직여왔던 가격인데 한 평당 800까지 올라갔다 지금 덩달아서 떨어졌잖아요.
네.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근데 이런 일들은 금융위기 때도 그랬어요. 그래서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 수도권은 계속 떨어졌지만 어떤 지역들이 반등을 가장 먼저 하고 오르기 시작했냐? 지방 지역들이에요. 근데 이번 사이클에도 저는 비슷한 현상이 저는 나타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서 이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저는 제가 이제 어떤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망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제 개인적인 주관이 전혀 들어가지 않아요. 예를 들면 사람이라면 제가 뭐 서울에 아파트가 있어요. 그러면 내 아파트가 떨어지길 저도 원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편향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어느 정도는. 근데 저는 항상 제가 데이터를 가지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나 견해나 이런 거는 편향은 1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순수한 실제로 거래된 데이터를 제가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자, 근데 이 데이터를 보더라도 여기서 좀만 더 떨어지면은요.
이거는 어디죠?
이게 충남이거든요.
충청남도요. 네.
자, 그러면 평당 550에서 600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거의 뭐
그러면 13, 14년도 가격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네.
그리고 아파트를 짓는 지금 원재료비는 계속 올라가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결국 그때가 기회라는 말씀으로 연결이 되겠네요.
그렇죠. 하지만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당장 지방에 내 집 마련 하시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아직은 충격파가 좀 더 남았고 우리가 떨어질 때는 본질적인 가치보다 더 많이 떨어질 때도 있잖아요. 그리고 그 충격파가 금리 인상 어디까지 갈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자라면 지방은 아마도 빠르면 내년 가을이나 연말 정도부터 기회가 올 거고 조금 늦어진다라면 24년에는 이런 일부 지방 지역 2013, 14년 가격까지 떨어지는 지방 지역은 이거는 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뭐 다른 부동산 전문가와는 다르게 저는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사실 하고 싶은 건 뭐냐면 부동산 시장이 너무 이렇게 과열될 때 누군가는 중심을 좀 잡아서 너무 과열되지 않게끔 이런 어떻게 보면 중심을 좀 잡아줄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또 반대로 떨어질 때도 너무 많은 또 이런 하락은 그 누구한테도 사실 좋을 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뇌피셜이 아닌 데이터에 근거해서 이런 어떤 객관적인 과학적인 기준을 좀 제시하는 게 제가 좀 할 수 있는 조그만 역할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